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고 브랜드 대상을 수상한 카플랫폼입니다. 2025년 2월 랜드로버 전국 딜러사 취합하여 전차종 동향과 프로모션 짧고 굵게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 매달 매주 자동차 관련 컨텐츠가 수시로 업로드됩니다. 좋아요, 구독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랜드로버 전차종 동향과 프로모션 빠르게 안내 드립니다. 랜드로버는 이번 달 자사금융 이용 시 저금리 혜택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타 금융을 이용 시 할인은 높지만 금리도 높고, 자사 이용 시 할인은 낮지만 금리도 낮은 차이점이 있는데요. 자사와 타사 모두 비교하여 고객님들께 가장 유리한 조건으로 진행하실 수 있도록 서포트해 드리겠습니다. 카플랫폼으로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디스커버리 25년식 모델로 판매되고 있는데요. 가솔린, 디젤 모델 모두 재고 소량이지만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디젤 모델인 D250S 25년식 모델은 라인업에서 빠지고 D350 다이나믹 HSE 모델만 판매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디스커버리 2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D350 다이나믹 HSE부터 P360 다이나믹 HSE까지 모두 800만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디스커버리 스포츠 25년식 가솔린 모델로만 판매되고 있는데요. 외장 흰색과 검정색 위주로 재고 남아 있습니다. 재고는 여유있지 않기 때문에 빠른 대기는 필수인데요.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디스커버리 스포츠 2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250S 450만원, P250 다이나믹 SE 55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레인지로버 25년식 모델 판매 시작되었습니다. 재고 있어 즉시 출고도 가능한데요. 24년식 모델도 short body 모델에 한하여 재고 소량 남아 있습니다. 24년식 모델만 전동 사이드 스텝 무상으로 작업해드리고 있고요. 또한 할인 2천만원 이상 적용되기 때문에 혜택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개별적으로 문의 주시면 디테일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레인지로버 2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D350과 P550e 모두 100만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P530 오토바이오그래피 SWB부터 P615 SV LWB까지 모두 100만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레인지로버 스포츠 25년식 판매 시작되었습니다. 24년식은 완판되었고요. 색상 옵션 등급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이달 대기하시게 되시면 최대한 빠른 출고 받을 수 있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레인지로버 스포츠는 할인이 건건마다 다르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문의 주신다면 차종에 맞춰 정확한 조건 안내 가능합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레인지로버 스포츠 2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D300 HSE 다이나믹부터 P550E 다이나믹 HSE까지 모두 100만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랜드로버 이보크 25년식으로 판매되고 있는데요. 25년식임에도 할인이 높다 보니 재고 소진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보증기간이 5년 또는 20만 킬로미터로 늘어나는 플래티넘 케어도 적용되기 때문에 이번 달 이보크 구매 적기입니다. 빠른 문의 부탁드립니다. 레인지로버 이보크 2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250S 400만원, P250SE 다이나믹 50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레인지로버 벨라 25년식으로 판매되고 있는데요. 재고 있어 즉시 출고도 가능합니다. P400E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출시 소식은 있었지만 언제 출시될지는 미정입니다. 이번 달은 벨라도 타 브랜드 동급 차량만큼 높은 할인율 적용되어 메리트 충분합니다. 보증기간 5년 또는 20만 킬로미터 연장되는 플래티넘 케어 적용도 혜택이 너무나도 좋은데요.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레인지로버 벨라 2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250 다이나믹 SE 800만원, P400 다이나믹 HSE 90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디펜더 25년식으로 판매되고 있는데요. 25년식 모델은 연식 변경된 신형이기 때문에 할인이 없습니다. 하지만 저희 카플랫폼을 통해 문의 남겨주신다면 상담을 통해 할인 조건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랜드로버는 한 해의 마감이 특이하게도 3월달입니다. 연말 할인처럼 올해 1분기 동안은 프로모션 조건 만들어 볼 여지가 있기 때문인데요. 또한 디펜더 전체 모델에 보증 연장되는 플래티넘 케어도 적용되기 때문에 구매 시기 조율하고 계신다면 다양한 혜택이 있는 올해 초에 구매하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매월 매주 영상이 업로드 되오니 꼭 좋아요, 구독을 통해서 자동차 정보, 프로모션, 재고 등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퀄리티 있는 영상 약속드립니다. 랜드로버의 경우에는 제휴 파이낸스가 있습니다. 프로모션의 경우 제휴사와 타사의 할인폭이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재고는 현재 기준으로 소진 시 해당 프로모션도 종료 혹은 변경됩니다. 신용등급에 따라 승인 여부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말로만 하는 비교 견적이 아니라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는 견적서 제공과 더불어서 타사와 자사의 리스렌트 견적을 비교해 볼 수 있는 카플랫폼을 통해서 100% 만족할 수 있는 자동차 구매로 이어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